팔십일 페이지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그림들을 잘 봐야 한다. 자, 문제에서 어, 봅시다. 자, 차분히 닮음 삼각형을 잘 찾아라. 지요. 자, 요게 요게 오도록 이렇게 접은 거예요. 그럼 항상 접기 전과 요, 요 두 각의 크기는 같겠지, 그지? 예. 당연히 이 길이는 이게 십이니까, 그죠? 야도 십 되는 거죠. 요것도 십. 길이가 십 되고요. 자, 그리고 직, 아, 직사각형이었기 때문에 직각입니다. 직각, 직각. 음. 요걸 A라 할까? 아, 아, 요걸 B라 할게요. 그럼 A 더하기 B는 구십 도가 돼야 되죠. 그럼 봐라. 요도 직각이니까 요게 A잖아. 요게 B 돼야 구십 도 되겠죠. 요게 B죠. 요게 A 돼야 구십 도 되겠죠. 즉 A, B, C 다시와 아, D, D, C 다시 E, D, C 다시 E는 닮음이다. 닮음 조건은 뭐죠? 어, 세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다. 자, A, B, C 다시 길이 B, 닮음 B를 쓰면 이것도 십이었잖아요. 음. 요 삼 나와 있네, 그죠? 어, 삼. 또, 어, 그럼 요건 오죠. 닮은 B를 찾기 위해서 이거 팔이니까 삼이면 오. 요것도 오다, 그지? 왜냐면 접기 전과 접고 난 다음은 같아야 돼요. 자, 그럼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빗변 오 대 십이니까 닮은 비는 일 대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디씨 다시 요 길이를 구하라. 그럼 직각하고 A입니다. 그럼 직각하고 A, 여기가 팔이니까 X는 사가 되겠지. 오케이? 음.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, 자, 그림, 그림을 익숙하게 하세요. 계속해서 문제는 나옵니다. 반복되니까. 음. 자, 또 이렇게 접었습니다. 이번에는 넘어가 붙다, 그죠? 아, 아니네. 여기 대각선을 기준으로 딱 접었구나. 음. 자, 이비디, 이비디. <clears throat> 좀 전에 했죠? 접기 전과 접고 난 다음은 같아야 된다. 그리고 처음에 직사각형이었기 때문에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갖죠. 평행합니다. 억각으로 갖죠. 그래서 이비디는 이등변 삼각형이다. 자, 비에프 길이, 비에프 길이. 자, 비에프 길이는 십이니까 오일 것 같지?
오가 맞아요. 왜 그럴까? 이비에프와 이디에프 요 두 삼각형이 그렇지 합동이겠죠. 이등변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잖아요. 오케이. 예. 그리고 직각이었죠. 어, 왜 합동이냐면, 자, 이비디 수주가 이비, 이비에프 하고 이디에프는 합동이에요. 왜냐? 직각이고 빗변 길이가 같죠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직각 빗변. 그렇죠. 알에이치 용 공통 알에이치에스 합동. 그러니까 오, 오. 이에프는 어딨노? 이에프. 요 길이를 구하라. 이에프. 자, 일단 지웁시다. 어떤 상태인지는 다 알겠죠? 이에프엑스. 요 길이 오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일도 있습니다. 이, 이 B, 이, 이, 비 길이를 모르잖아. 알면 뭐 피타고라스 쓰면 될 텐데 모르는데, 자, 요 길이 에이에이로 같죠? 직각이죠. 그렇지. 그럼 요각하고 요각이 또 같아야 되겠죠. 왜? A 더하기 B는 구십 도. 요거 A였으니까 A 더하기 B가 구십 도. 이비에프와 디비씨는 그렇지, 닮음입니다. 밑변이 오, 오, 팔. 그럼 오 대 팔이 되겠죠. 여기 이렇게 잘 안 보이면 처음에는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. 그리, 그리라 그랬죠. F. 근데 야는 좀 잘 바로 보이는데, 요 B고 요는 E죠. E. 요렇게 쓰면 된다. 그래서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라. 비에프는 오, 오 대 팔은 그렇죠. X 대 육. 육 번 정삼각형이었습니다. 정삼각형 육십 도죠. 육십 도. 육십 도. 세각의 크기는 또 다 같을 테고, 여기 요렇게 오게 접었습니다. 그럼 요게 칠이야. 그럼 얘도 칠이겠지. 십이었으니까 얘는, 얘는, 어, 팔이겠네요. 그죠? 정삼각형이니까. 자, 근데 얘는 또 재밌는 일이 있대. 요거 A, B라 할게요. 그럼 A 더하기 B는 몇 도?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 빼니까 백이십 도 되겠지. 근데 요게 또 육십 도잖아. 그럼 요게 B잖아. 그럼 그렇지. 요것도 A 되겠죠. 요게 또 육십 도니까 야도 또 B 되겠죠. 왜 A 더하기 B가 백이십 도 돼야 되니까. 얘들이 다 육십 도였어요. 자, 그럼 어떤 일? 요 에이디비 삼각형과 씨이에이 삼각형이 그렇지, 닮음 되죠. 닮음. 그래서 요게 그리세요. 육십 도니까 B, 여기가 A니까 D죠. 요 D, 요가 A잖아. A. 요, 요 A.
D B A 이렇게 가고요. 어, 비에이가 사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. 그리고 디에이는 그래서 요걸 접었으니까 요거는 X가 되겠죠. X, 디에이는 X. X 구하라는 얘기지? 이게 칠이었으니까 X 대 칠은 X 대 칠은 대응변 X 대 칠은 사 대 사 대 사 대 요 길이 얼마예요? 그죠? 십이에서 칠 빼니까 오다. 그럼 X는 오분의 칠, 사, 이, 팔. 보이나요? 어. 자, 조금 닮음 좀 어렵, 어려울 수 있어요. 어. 그런데 닮음 삼각형을 그냥 잘 찾으면 되는 거라 닮은 삼각형을 잘 찾으세요. 그래서 닮음 조건은 에스에스에스, 에스에이에스, 에이에이 이렇게 두 개니까요. 당연히 육십 도, 육십 도 B가 공통이죠. 어. 에이에이 닮음. 자, 이런 뜬금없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닮음이, 그죠? 어. 닮음이 이 삼각형이 세 상이 있긴 하지만 이, 사잖아요. 이, 사. 요 공통. 그지? 각시가 공통. 이, 사, 일 대 이지. 요 전체 팔이잖아요. 사, 팔, 일, 이. 그러면 A, B, C와 C, B, D가 닮음이 된단 말이야. 뭔지 알지? 자, 볼래요? 요게 C가 공통이죠. 이, 사였습니다. 아, 그럼 여기가 이 돼야 되니까 D고요. 여기가 B겠네요. C, B, D, 야가 이, B, C가 사. 봐요. 이 대 사, 일 대 이잖아. 사, 팔, 일 대 이. 오케이? 예. 이렇게 아, 간, 가장 간단한, 간단한 수비로 하라 그랬습니다. 야는 볼 필요도 없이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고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거 두 개가 에이에이 닮음, 아 참, 에스에스에스 닮음이겠죠. 할 것 없어요. 어, 근데 여러분은 직접 한번 해보시고. X 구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. 직각도 없고 피타고라스 없고. 근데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에스에스에스 닮으면 안 되는 거야. 그지? 예. 얘는 무조건 어, 틀림없이 에스에이에스 닮음일 거예요. B가 공통이잖아요. 팔십이 숫자가 크니까 보지 말고 이, 삼이라고 하라 그랬죠. 이, 삼. 사로 나누면. 그런데 큰 삼각형은 또 봐라. 십이하고 십팔이잖아. 그럼 십이, 십팔인데 육, 이, 십이, 육, 삼, 십팔, 이, 삼 되죠. 여기 이, 삼 되고 공통이잖아. 그럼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 X 구하라 할 때는 요렇게 옆에다가 그리라 그랬지, 그죠? 아, B는 공통이고요. 또 이, 삼 어디가 여기가 십이 돼야 되니까 A겠죠. 여기가 C다, 그죠? 그럼 비씨가 팔이고 에이비가 십이다. 그럼 팔 대 십이, 이 대 삼은 에이씨 십. 예, 이 대 삼. 이거 해서는 안 되겠네. 구하는 건 X니까. 그럼 어떻게? 아, 요, 요, 요 얼마죠? 십팔. 아, 십팔, 십이. 십팔 대 십이. 즉, 어, 육, 삼, 십팔, 육, 이, 십이. 삼, 삼 대 이. X 대 십. 그죠? X 대 십. 그럼 이엑스는 삼십, X는 십오네요. 음. 자, 바로 이게 얘도 마찬가지죠. 요각, 요각. 막꼭지가 같죠? 삼, 오, 이, 삼, 육, 이, 오, 십. 삼, 오 되잖아. 요 두 개가 닮습니다. 삼 대 육, 일 대 이. 삼 대 육. 요거, 요거 닮으면 삼 대 육. 삼 대 십 하면 안 된다. 알았지? 오케이. 왜냐면 삼 대 오 되고, 요 삼 대 오거든. 그러니까 삼 대 육, 일 대 이. 일 대 이. 십일이죠, 십일. 자, 외우라 그랬죠? 직각, 직각. 특히 그림부터 먼저 기억하시고, 직각, 직각입니다. 자, 에이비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, 사 더하기 X. 또 에이디 제곱은 X 곱하기 삼. 삼각형 넓으면 오 곱하기 십이는 십삼 곱하기 X. 직각, 직각. 씨디씨에이, 씨디 곱하기 씨에이다. 그러면 X제곱이겠죠. X제곱은 씨디씨에이. 에이씨 제곱, 요 직각이네요. 에이씨 제곱은 X 곱하기 이십오. 디에이디씨, 디에이디씨. X제곱은 디에이디씨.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. 어려워 보이죠? 전혀 어렵지 않다, 그자? 야가 공통이잖아. 일 대 이지. 요, 요 작은 삼각형, 이렇게 작은 삼각형을 보시면 일, 이. 그리고 B가 공통인데 큰 삼각형 보시면 팔, 십육, 일, 이. 오케이? 그러면 이렇게 작은 삼각형을 이렇게 옆에다가 그리시오. B가 되겠죠? D가 되겠죠? C가 되겠죠? 비씨가 팔, 비디가 사, 팔, 십육, 또 어, 일 대 이, 일 대 이는 디씨엑스, 일 대 이는 X 대 X 대 십이, 육이네, 그죠? 음. 아예 같다 같다 해놨으니까 A가 공통이잖아요. 큰 삼각형하고 작은 삼각형이 닮음 A 되고, 요가 같으니까 요 C 해야 되고, 그죠? 요 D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에이씨가 사고요. 에이디가 이다. 일 대 이네요. 일 대 이. 팔 돼야 되니까 X는 육이다.
자, 여러분이 좀 어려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좀 많이 풀어줍니다. 자, 뭐 이런 것들은 한번 해보시고 오 번 해볼까요? 음. 직각, 직각, 아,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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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각. 에이비씨 삼각형, 에이비씨 삼각형과 에이에프, 에이이에프 삼각형이 닮음이냐? 그죠? 구십 도, 구십 도 A 공통. 요 두 개는 에이에이 닮으면 되죠. 음. 다음에 디이씨, 디이씨, 디이씨 삼각형은 또 닮음이냐? 맞죠? 구십 도. 아, 표시할 걸 그랬다. 여기를 A라 할까요? 그러면 여기 직각이니까 B가 되겠죠. 그럼 여기가 또 B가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가 또 A가 되겠죠. 왜냐면 에이비 합이 구십 도 돼야 되니까. 연두색도 닮음이 맞네, 그죠? 그 다음 디비에프, 디비에프 구십 도고 A잖아. 그럼 이거 당연히 B, 에이에이 닮음 맞고요. 다음 에프비씨, 에프비씨 얘는 이 각과 이 각에 대한 정보를 알 수는 없다. 그래서 모른다. 뭐 이제 조금씩 보입니까? 음. 직각 직각 삼이고 팔이고 십이고 비이, 비이 요 길이를 구하라. X. 음, 당연히 그죠. 직각 직각 있잖아. A가 공통이라 이런 생각 들죠? 직각 직각을 끼고 있고. 그러면 에이이씨와 에이디비가 닮음이겠네. 그죠? 그럼 요렇게 예. 요 옆에다가 요거 뭐, 요 모양대로 요게 좀 조그맣게 요렇게 그려요. 그게 실수 안 하는 겁니다. 나중에 익숙해지면 안 그려도 되고. 요 E죠, E. 직각 돼야 되니까. Oh, sorry. E 아니죠. 뭐라카노. 요 A가 공통이니까, 그죠? 아, 여기가 직각이지. 그럼 여기가 이렇게 직각되게 그리고 여기가 A죠. 요 삼각형이니까 E 가고요. 그러면 C에 가는 거죠. C. 그러고 난 다음에 에이씨는 팔이고 에이이는 에이는 십이고 X잖아요. 그럼 십 빼기 X 이렇게 쓰면 되죠.
그러면 팔 대 십은 사 대 오, 팔 대 십은 십 빼기 x 대 팔 대 십은 십 빼기 x 대 네, 팔. 이렇게. 내항의 곱 오십 빼기 오 엑스 삼십이, x는 오분의 십팔. 오케이? 뭐야, 답이 틀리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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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잘못했다, 그죠? 큰일 날 뻔했네. 예. 뭘 잘못했어요? 이, 쌤 지금 집중력이, 이, 이, 이 삼각형이 닮음이잖아. 그러니까 팔 대 십은 십 빼기 x 대 팔이 아니고 요거 해야지, 요거, 요거. 오죠, 오. 오. 뭐야, 오, 오 같으니까 x는 육 돼야 되는 거지? 자, 이런 것도 볼까요? 이게 일 대 일 됐죠? 그러면 야도 일 대 일이 돼야 되는 겁니다. 아, 그렇죠. 닮음이니까. 햇빛에 이러면 닮음 되니까. 그래서 피라미드 이 길이는 여기서 이 길이 삼십, 이십, 오십과 같다. 요 내용은 한번 읽어보세요. 재밌으니까. 구 번. 얘가 여기 여기 접었습니다. 당연히 같다 같다, 그죠? 어. 그리고 어, 여기는 오고요. 그럼 요 하다 오가 되겠죠. 요 두 개 삼각형은 합동이고요. 자, 여기도 구십 도 A, A, B, B 가죠. A 더하기 B가 구십 도 돼야 되니까. 요 삼각형, 이 삼각형은 어, 닮음 되죠. 비씨 길이 구하라고 했다. 비씨, 비씨엑스, 비씨엑스. 비씨는 요와 같죠. X. 그럼 요 옆에 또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면 A가 되고, 여기가 A제. 요, 야하고 닮음이니까 닮은 삼각형을 잘 봐야 돼. 어, 잘못하면 실수한데. A, A니까 요 B 다시 A, B 다시 E. 그럼 에이 이는 삼, A, B 다시는 사. 요건 오죠. X 구하랬죠. 오 대 X. 어, 오 대 X, 사 대 팔. X는 십이다, 그죠? 사, 팔. 이게 사고 팔이니까 두 배 아이가. 오니까 십 대 되겠죠?